권한대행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개혁신당은 오늘 조기대선 개혁신당 대선 후보 선출을 마무리합니다. 아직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이 나오지 않았는데 너무 서두르는 것 아니냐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서두르는 건 맞습니다. 서두르는 것이 메시지입니다. 개혁신당은 조기 대선 후보를 서둘러 확정해서 국민들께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개혁신당은 윤 대통령 탄핵 인용을 확신하고 있다라는 점을 말을 넘어서 행동으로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윤석열 대통령이 반드시 탄핵되어야 하고 탄핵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야당에게 경고하거나 국민을 계몽하기 위한 위헌적인 목적의 비상계엄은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국회의 정치활동을 전면적으로 금지하거나 전공의를 처단하는 내용의 포고령이 발표되어서도 안 됩니다. 평온한 국회에 무장한 군인이 와서 창문을 깨고 본관에 침투하는 일이 다시는 반복되어서도 안 됩니다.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목적과 절차, 내용에 있어서 헌법과 법률을 준수한 것을 찾아보기가 어려울 지경입니다. 만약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된다면 헌법재판소가 우리 외교안보, 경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무분별한 비상계엄에 프리패스를 주는 격입니다. 일각에서는 보수 성향 헌법재판관들의 판단에 걱정을 하는 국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수 성향의 헌법재판관들이야말로 누구보다 단호하게 탄핵 결정을 내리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정권은 언제나 바뀌고 왔다 갔다 합니다. 보수 성향의 헌법재판관 입장에서 민주당 대통령이 비상계엄의 요건과 절차도 구비하지 않고 마구잡이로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것을 용인하는 그런 선례를 남길 수 있겠습니까? 더 무서운 상상 한번 해볼까요? 지금 가장 지지율이 높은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어서 요건과 절차도 갖추지 않고 비상계엄을 선포한다.
무섭지 않습니까? 섬뜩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번 윤석열 대통령에게 탄핵 기각 결정을 한다면 이재명 대표가 위헌적인 비상계엄을 선포해도 헌법재판소는 탄핵을 하기 어렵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보수 성향의 헌법재판관이 이런 무서운 현실을 가능하게 하는 선례를 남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헌법재판소가 신중하게 결정하더라도 팔 대 영으로 압도적인 탄핵 결정이 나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저희 개혁신당 구성원들은 우리 헌법재판소의 법률적 판단과 소신을 믿고 조기 대선이 열릴 것을 확신하고 대선 후보를 조기에 선출해 두려고 하는 것입니다. 개혁신당 당원 여러분들께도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살아생전에 비상계엄으로 대통령이 탄핵되어서 조기 대선을 치르는 일은 다시 오지 않을 것이고 다시 오지 않아야 합니다. 망가진 대한민국 경제와 외교 안보를 조기에 복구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대선입니다. 이러한 대선에서 좌도 우도 아니고 대한민국을 앞으로 이끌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인 개혁신당의 대선 후보를 선출하는 것은 그 어때, 어느 때보다 엄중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비록 단일 후보이지만 이준석 후보가 개혁신당을 이번 조기 대선에서 대표할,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대통령으로서 적합한지 여부를 여러분의 한 표로 꼭 판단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신중한 결정이 이번 조기 대선에서 국민들이 개혁신당을 또 개혁신당의 대선 후보를 선택하는데 하나의 중요한 준비 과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고 계시지만 더욱더 많은 당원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이길.